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약 소개해주는 남자 약소남 고태경입니다.
예, 약 소개해준 남자 약소남 이승우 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주제죠.
맞습니다.
그렇죠. 약의 유통기한.
음, 이제 상비약이라고 하죠.
네,
집에 약을 굉장히 많이 두시는데 이거를 뭐 매년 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아플 때마다 찾아보면 이게 뜯어놓은 건데, 그러니까 뭐 언제 뜯은 건지도 사실 모르겠고.
그렇죠. 유통기한 지난 경우 많아요. 맞아요. 또 약의 유통기한은 이제 약 케이스 껍데기에 명시되어 있죠.
음.
그래서 알약 같은 경우 우리 명시되어 있는 날짜까지는 먹을 수 있지 않나. 다만 내가 보관을 똑바로 했다는 가정하에, 그렇죠.
음, 음.
너무 뜨겁지도 않고 직사광선이 없는 곳에, 서늘한 곳에 보관했다는 가정하에.
특히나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약을 냉장고 안에 보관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laughs>
왜냐하면은 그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라고 하면서
하면은 냉장고로 떠올리시는구나. 아, 냉장고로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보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안 돼요.
네, 안 돼요.
왜냐하면 냉장고 안은 굉장히 습기가 높은 곳이기 때문에 냉장고 안에 실제로 약을 좀 보관을 저는 안 하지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이 좀 약간 흐물흐물해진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 맞아.
습기를 많이 머금어가지고 그게 근데 좋은 방향이 아니라는 거죠.
저 약은 습기에 정말 약하거든요.
음, 음, 음.
물론 특정 약 같은 경우는 냉장고 보관해야 되는 약들도 있어요.
아, 그쵸, 그쵸.
뭐 애들 항생제 시럽제라든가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 그냥 직사광선이 안 드는, 그러니까 서늘한 곳, 그냥 그늘진 곳 근데 보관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음.
네.
일단 근데 요즘에 특히나 우리 상비약이라고 하는 것들, 두, 두통약이라든지 뭐 소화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약 대부분이 거의 다 개별 포장으로 나오잖아요.
예. 상비약. 음. 어, 대부분 다 피티피 포장으로 많이 나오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피티피 포장된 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안전하죠.
그 유통기한 유리하죠. 그렇죠.
예. 최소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일반 그 알약 같은 경우에 사용기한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새로 나온 제품 같으면은. 어, 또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우리가 알약뿐만 아니라 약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음.
안약도 있을 거고 연고류도 있을 거고, 이제 그 다 제형별로 다 유통기한이 조금씩 다른데, 저는 어렸을 때 약사가 되기 전에 궁금했던 게 연고류.
음. 연고류.
왜냐하면 사실 뭐 마데카솔 하나 사도 뭐 다칠 때만 좀 쓰고, 그냥 또 이제 집에 하루 종일 짜막혔단 말이야.
음. 그렇지, 그렇지.
여기 이제 또 일 년, 이 년 지나가지고 써도 되나?
음, 맞아.
<laughs> 원칙은 우리가 뚜껑을 열면은 이제 공기 중에 노출되니까 한번 연 거는 육 개월 안에 다 쓰는 게 맞습니다.
원칙은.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 내가 뚜껑 열지 않았으면은 우리 케이스에 적혀있는 유통기한만큼 쓰면 되지만, 근데 저도 손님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음, 음.
아, 원칙은 육 개월 안에 다 쓰는 게 맞지만 사실 우리가 육 개월 안에 다 쓸 수 없기 때문에 뭐 우리가 하루 종일 뚜껑 열어놓은 것도 아니고 닫아놓고 있으니까 뭐 대충 보고 상태가 괜찮다 싶으면은 조금 더 쓰셔도 괜찮습니다 라고 이렇게 좀 유도리 있게 하는 편이죠.
아, 그렇지, 그렇지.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안약도 마찬가지죠.
안약.
안약도
안약은 이제 좀 조금 타이트한 게 아무래도 멸균 공정에서 제조가 된 약들이다 보니까 훨씬 더 타이트하죠.
좀 타이트해져. 예. 그렇죠. 그래서 뭐 통으로 된 거는 한 번 열면은 한 달 안에 다 쓰는 게 좋고, 우리 일회용 같은 경우는 하루 안에 다 쓰는 게 제일 좋죠.
음, 음. 한 달. 음. 일회용. 그렇죠, 그렇죠. 음.
가루약 같은 거는?
가루약.
가루약 이거 진짜 애매하네. 이게 가루약이 결국 알약을 간 거잖아요.
가루약.
이게 가루약 갈면서 표면적이 엄청나게 늘어났기 때문에 습기에 더욱더 예민해져요.
음.
그래서 유통기한을 훨씬 더 타이트하게 봐야 되지 않나 싶은데.
특히나 그 소아과 밑에 가면 대부분 이제 뭐 알약을 못 먹는 애기들이기 때문에 시럽 안에다가 뭐 같이 섞어서 준다든지 아니면 그 약 자체를 좀 갈아서 소분해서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음. 아, 갈잖아요. 음. 그렇죠. 이럴 때는 상당히 타이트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보통 약마다 다르지만 보통 유통기한 일주일 또는 길어봤자 이 주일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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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처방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길어봐야 한 일주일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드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고, 대신에 이제 그 기간 안에 이제 안 먹었다가 나중에 생각이 나서 먹는다 하는 경우에는 알약 그 자체인 경우보다는 갈려 있을 때 훨씬 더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크죠.
그렇죠. 예. 네. 먹어야지. 음. 훨씬 더, 예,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애기약 같은 경우는 사실 시-, 딱 육안에 눈에 확 드러나요. 날짜가 좀 오래 지나면은 하얗던 약이 좀 누래진다거나 이렇게 눈에 확실히 보이니까 이런 걸 보관을 잘했더라도 쉽게 변하기 때문에 정해진 기간 안에 다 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음, 음. 보통 시럽제 같은 경우에는 뭐 개봉을 안 한 경우에는 보통 한 한 달 정도. 시럽제도 통으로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지만 대부분 이제 그 따로.
또 시럽병에 담겨서 나오잖아요. 예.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통, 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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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요거, 요거, 요런 거.
그죠, 그죠.
결국 요것도 한번 공기중에 노출되고 다시 들어간 거니까 훨씬 더 타이트하게 유통기한은 음.
응, 응, 응. 그쵸, 그쵸. 예, 보통 한 뭐 이게 뭐 정해진 그건 없지만 보통 한 이 주 정도.
약마다 좀 다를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렇죠. 어.
예, 예. 그 이렇게 여기 따라서 줬다라는 거는 이미 이제 개봉이 됐다는 거죠. 똑같은 이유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 시럽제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한 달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개봉해서 이렇게 따라 준 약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짧겠죠, 당연히.
그렇죠. 정리를 하자면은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이런 질문 약국 일하면서 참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가령 이제 한 여성 그 환자분이 두통약을 탄데 한 일주일 탔어요.
음, 음, 음.
삼 일 먹고 괜찮으니까 사 일분 놔뒀다가 그걸 또 이제 한참 가지고 있다가 어, 머리 아파가지고 아, 이거 두통약 먹었던 것 같은데 이거 먹어도 될까?
아, 나중에. 어, 맞, 머리 또 아프면.
일 년, 이 년 된지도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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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경우 많아요. 들고 와서 약사님 먹어도 돼요? 육안으로 알 수 없거든요. 그렇죠. 물론 좀 보관 상태가 나쁘면 육안으로 뭐 조금 좀 누리끼리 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알 수 없기 때문에 가급적 그런 거는 안 먹는 게 좋다.
음, 맞아, 맞아. 그 뭐, 맞죠, 그렇죠.
예. 돈이 조금 들더라도 다시 병원 가서 또 증상에 맞게끔 약을 처방받아라.
음,
이렇게 많이 권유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남는 약도 어떻게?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죠. 폐약은 어떻게?
약국에.
그렇죠. 약국에, 약국이나 가까운 보건소에 버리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또 그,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여러 종류의 약을 처방받을 때 통째로 주는 성분들도 있거든요.
음. 예.
그게 또 약사님들이 이제 넣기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어.
아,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요. 그 피티피 포장 비용만 엄청나게 비싸요.
음.
근데 공장에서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그렇게 만든 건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그치, 그치. 음, 음,
그런 약들은 대부분 다 이제 습기에 약한 약들.
음, 음, 음.
우리가 미리 까놓으면은 흡수성이 있어가지고 주변에 습기가 빠져들어서 약효가 떨어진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를 발휘할 수 있어요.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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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막 깨지기도 하고 약이.
그치, 그치.
어.
음,
그래서 우리가 피티피 포장된 약은 보통 가급적이면 따로 나갑니다.
음, 음, 음.
근데 환자들 입장에서는 약을 이렇게 주노?
그치. 어.
먹기 편하게 같이 찍어줘야지.
답답하지만 그렇습니다. 우리가 귀찮아서 안 주는 게 아니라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맞아.
퓨티 포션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약 하나 더 넣어서 만드는 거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통째로 드리는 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
그렇죠.
음,
그렇죠. 좀 알아주시면 특히 내과약 같은 경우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음.